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A3 배틀로얄 포인트 사용 관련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포럼을 보게 되면은 배틀로얄 포인트가 많이 이제 부족하다는 이야기가 많아요. 그래서 제발 좀 두 배 이벤트 좀 다시 해달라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현재로서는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나마 주말에 이제 푸시를 통해서 조금 많은 이제 배틀로얄 포인트를 주고 있는데 아무튼 간에 현재 시점으로는 좀 아껴 써야 돼요. 그래서 이제 배틀로얄 사용 우선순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조금 아껴 써야 되는 이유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빙고 이벤트 때문에 이 십일 년차를 열 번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그냥 뭐 단차로 열 번이면 참 좋았을 텐데 이천 포인트를 이제 열 번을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로 이만 포인트가 나가버리게 돼요. 그래서 안 그래도 배틀로얄을 잘 하지 않으셨던 분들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날벼락 같은 거죠. 아니 이, 이거 뭐야 이러면서 이제 펜, 그 포인트가 부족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사실 어떻게 보면 일 차적으로 좀 부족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런 이제 부족 현상을 겪으면서 아무튼 간에 꼭 사야 되는 것들은 있어요. 그래서 그 우선순위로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 첫 번째는 바로 보주입니다. 보주는 무조건 사셔야 돼요. 이거는 안 사면 무조건 이거는, 어, 후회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거는 현 시점에서 보주를 내가 안 샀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무조건 무조건 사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사시게 되면은 다섯 개 사게 되면은 이제 개당 이게 팔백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걸로 어떻게 보면 사천 포인트가 날아가게 돼요. 이게 이제 배틀로얄이 하루에 이제 다섯 판 했을 경우에 이제 보너스를 받게 되는데 대략 한 판당 이천 포인트를 받게 되면 다섯 판 하면 만 포인트를 받게 되거든요. 근데 이것만 해도 어떻게 보면 사천 포인트가 날아가게 되니까 아무래도 뭐 이것저것 사다 보면은 사실상 어떻게 보면 포인트가 훅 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아무튼 간에 이게 사천 포인트이기 때문에 비중이 꽤나 높습니다. 비중이 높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사셔야 돼요. 이거 뭐 몇 번 이야기했다시피 보주 업그레이드 재료로도 사용이 되지만 보주를 판매하면 개당 이게 토파즈 백 개이기 때문에 오백 개의 가치를 하는 거예요. 토파즈 요즘에 진짜 구하기 힘들잖아요. 오백 개의 가치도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또 환산을 하게 되면은 가치 자체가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뭐 이게 비교 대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제 일반 중급 보주 상자를 사셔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토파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토파즈를 사셔야 돼요. 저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전설을 올리는데 육천사백 개가 들어가게 되고 고대가 삼천이백 개예요. 그러니까 이게 두 배 형태로 올라가는 형, 형태라 가지고 업그레이드 때 토파즈가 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뭐 스킬 업그레이드 할 때도 들어가게 되고 뭐 장비 이제 어, 레벨업을 다 시키게 되면 또 그거를 또 강화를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 강화하는데도 또 토파즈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토파즈가 요즘엔 진짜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걸로는 사실 어떻게 보면 충당이 많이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것도 사셔야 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열 개이기 때문에 이걸로 또 이천 포인트가 날아가게 되어서 꽤 많은 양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 두 개만으로도 이제 다 이제 어, 배틀 로얄 포인트가 사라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우선순위로는 아무래도 이제 선택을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장비 업그레이드가 조금 안 되어 있으시다면 장비 쪽으로 가셔야 되고, 아니면 특성. 근데 저는 특성을 조금 더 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제 지원형 특성론을 다 찍었어요. 다 사십 렙을 찍어가지고 지금은 저도 배틀로얄 포인트가 조금 부족해가지고 안 사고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어, 사셔야 될 것 같아요. 특성론이 현재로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능력치 올라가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현재 이제 경험치작 때문에 경험치 룬을 또 먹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도, 어, 소울링커 특성룬을 또 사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다섯 개이기 때문에 이거 사게 되면 이천 포인트가 날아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장비까지 사면 어떻게 보면은 딱 그 배틀로얄 다섯 번 했을 때 만 포인트를 얻으면 이것까지 장비까지는 풀로 어떻게 보면 사는 건데, 소울 장비 상자도 이제 이백 개니까 열 개 사면 이천 포인트잖아요. 그러니까 이 토파즈, 장비, 특성룬, 이 보주까지 사면 딱 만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딱 이거가 우선순위이기는 한데, 이 두 개를 제가 안 산 이유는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현재 빙고 이벤트로 인해서 배틀로얄 이거 뽑기를 해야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저는 이제 토파즈까지만 구매를 한 거고, 저게 이제 끝나서 이제 빙고 이벤트가 끝나서 조금 이제 배틀로얄 포인트가 여유가 생기게 되면 그때부터는 특성룬하고 그 다음에 장비까지 구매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유까지 구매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베스트이고, 그 다음으로 이제 뭐 두 배 이벤트 할 때 있을 거 아니에요. 두 배 이벤트 때 옆에 보시게 되면 스킬 강화석이라든지 장신구 강화석 상자까지도 뭐 구매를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 정도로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되고, 나머지 것들은 굳이 뭐 구매하실 필요가 없고, 소울링커 패시브 스킬 상자 같은 경우에는 그 레벨업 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스테이지 진행하다 보면, 그러니까 스토리 진행하다 보면 꽤 많이 줘요. 패시브 상자 자체를. 그것만 까도 사실상 어떻게 보면 원하는 것들을 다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뭐 구매하실 필요는 없어서 제외를 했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로 이제 구매를 하셔가지고 진행하시게 되면은 배틀로얄 포인트는 알차게 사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